여러분들과 함께 중국 기업과 경영의 이해 제11주차 2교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과 같이 샤오미는 나름대로의 인터넷 산업 생태계를 구축을 하였습니다. 또한 인터넷 서비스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또 미우이라는 운영체제도 만들었습니다. 이런 내용도 살펴드렸고, 그 외에 샤오미는 어떤 기업인가 하는 부분들을 또 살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2014년 8월 28일 샤오미는 인도네시아 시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전자상거래 사이트인 라자다에서 독점적으로 홍미, 레드미 스마트폰을 판매하였습니다. 2014년 10월 22일 인도 시장에 진입하였습니다. 인도 시장에서는 꽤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인도 시장에서 인디아 자회사의 책임자인 메뉴 제인은 해당 회사의 샤오미의 판매 능력이 매우 우수해서 현지에서의 생산을 고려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중국, 인도 이런 시장들이 emerging market, 그래서 신흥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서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따가 다른 자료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2014년 10월 30일 샤오미는 레노버와 LG를 추월해서 삼성과 애플에 이어 2014년 10월입니다. 일약 세계 3위, 전 세계 3위의 스마트폰 생산업체가 되었습니다. 물론 샤오미의 매출액을 보면 스마트폰을 제외한 비스마트폰 분야가 굉장히 또 큰 분야이고 많은 수익을 창출해내고 있지만 여전히 주요 부분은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제조업체가 되었습니다. 2015년 1월에 샤오미는 직원에 대한 공개된 편지를 통해서 샤오미의 실적을 소개를 했습니다. 2014년 샤오미의 스마트폰 판매량은 총 6,112만 대에 달하고 이는 전년 2013년 대비 227%가 성장을 해서 또 세전 매출액은 743억 위엔에 달했습니다. 이런 결과 2014년 1년 동안 샤오미의 스마트폰 매출액은 중국 시장 점유율 1위에 등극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과 다른 자료를 보겠지만 중국 시장에서의 상황과 전 세계 상황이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는 여러 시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15년 1월 30일에 샤오미는 신제품인 샤오미 노트를 생산하였고 기존 고객에 대한 전문 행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Mi 1의 첫 번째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였고 2015년 3월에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샤오미와의 협력을 진행해서 샤오미의 스마트폰 4에서 윈도우스 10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도록, 윈도우스 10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 샤오미 과학기술은 2015년 1월에 판매량이 6,112만 대를 기록해서 2013년 대비 135%가 증가를 하였습니다. 이는 판매량 기준으로 7,500만 대를 생산한 화웨이에 의해서 중국 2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2015년 1월에, 아까는 2015년 1월인데 여기 그 샤오미의 통계에 따르면 샤오미는 1위다 그랬고, 여기 보시면 또 다른 통계에 따르면 샤오미의 실적이 중국 2위다 라고 밝혀져 있습니다. 2018년 1분기에 샤오미는 삼성전자, 애플, 화웨이에 이어서 세계 제4위의 스마트폰 생산업체로 등극을 하였습니다.
세계 4위 스마트폰 업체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2018년 1분기 기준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의 시장 점유율은 삼성전자, 애플, 화웨이, 샤오미가 각각 22.6%, 15%, 11.4%, 8.2%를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 위에 있는 자료는 Strategic Analytics 라는 자료를 이용한 것이고, 이 밑에 있는 자료는 약간 다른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Counterpoint Research라는 그런 사이트에 있는 통계를 이용한 것입니다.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께 그 포털 사이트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19년 4분기에 스마트폰 매출액 기준으로는 삼성전자, 애플, 화웨이, 샤오미가 각각 18% 카운터포인트 자료에 따르면 그렇다는 거예요. 18%, 18% 똑같고 14%, 8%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거는 4분기 자료만 가지고 한 것입니다. 근데 1분기부터 4분기까지 합해보면 삼성전자가 애플보다 조금 다소 많습니다. 그래서 작년 1년 동안 자료를 보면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매출액이 애플보다 조금 더 크게 남아있습니다. 조금 더 큽니다. 여러분들께 약간 다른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들께 좀 아까 말씀드린 카운터포인트라는 그런 그 포털 사이트를 잠깐 말씀드렸고, 여러분들 여기 등록을 하시면 똑같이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Global Feature Phone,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폰 말고도 feature phone에 대한 내용들 따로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Global Smartphone, 그래서 스마트폰 shipment 선적을 얼마큼 했느냐, 그 마켓 쉐어가 나옵니다. 시장 점유율이 나옵니다. 네, 애플과 삼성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재미있는 것은 애플, 삼성, 그 다음에 화웨이, 그 다음에 바로 밑에 샤오미, 그 다음에 비보입니다. 네, 부부가오 그룹, 네, BBK 그룹, 중국 이런 기업들. 그러니까 화웨이, 샤오미, 비보 전부 다 중국 기업들입니다. 아까 지역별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제가 카운터포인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자료입니다. 여러분도 등록하시 보실 수 있으십니다. 보시면 18%, 15%, 14, 13, 12 다 아시아에서는 굉장히 중국 기업들이 높습니다. 애플만 빼고는. 무엇이냐? 중국에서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North America, 미국입니다. 북미. 애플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모토로라라든지 알카텔이라든지 이런 회사들도 있습니다. LG도 있고. 우리가 살펴보는 이 샤오미 중국에서 굉장히 높고요. 또 아시아에서도 높고요. 그리고 유럽입니다. 유럽에서는 삼성이 매우 높습니다. 삼성과 애플 거의 비슷합니다. 또 라틴 아메리카, 남미 보시면 어떻습니까? 남미에서는 삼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중동이죠. Middle East, 중동에서는 삼성이 또 매우 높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보면 애플과 삼성이 거의 비슷합니다. 스마트폰만 가지고 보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AI를 보셨기 때문에 IoT라든지 아니면은 중국 기업이 발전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인터넷 생태계 이런 부분이라든지 하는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저희는 여기서 스마트폰 생산량 또 스마트폰 매출액만 가지고 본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이 자료 역시 카운터포인트 자료에서 다운로드 받은 것입니다. 보시면 좀 더 키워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카운터포인트 자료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실 수 있으십니다. Global Smartphone Shipments Market Share 그래서 나오고 보시면 어떻습니까? 애플보다 삼성이 더 높았고 삼성이 더 높았고 삼성이 더 높았고 높았는데 2019년 1분기 때 삼성이 높았고 높았고 높았지만 2019년 4분기 때는 거의 삼성과 애플이 비슷합니다. 또 샤오미를 보시면 8%, 9%, 9%, 6%, 2018년 1, 4분기, 2019년 4, 4분기 8%, 9%, 9%, 6%, 8%, 9%, 8%, 8% 거의 8% 또는 9%대. 비보와 오포를 비보와 비보 오포 보셔도 역시 비슷합니다. 8%대 거의 비슷합니다. 레노버를 보시면 3%, 2%에서 3%대. 다른 기업들이 31%. 이거는 출하량, 선적을 한 거죠. 선적을 한 부분에 대한 마켓 쉐어입니다. 밑에 보시면 In millions. 그래서 100만 달러 기준으로 나온 것입니다. 100만 달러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도 어떻습니까? 애플은 이 정도 되다가 점점 점점 줄어들었다 높아졌고 다시 지금 이 정도가 됐습니다. 삼성은 어떻습니까? 거의 비슷하다가 줄어들었다가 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금액을 보시면 삼성이 더 2019년에는 삼성이 더 높습니다. 화웨이는 어떻습니까? 늘어나다가 또 줄어든 것이 보이고요. 샤오미는 줄어들었다가 또 늘어났다가 또 늘어납니다. 그 외에 비보, 오포, 또 레노버 다 중국 기업들이죠. 굉장히 높은 것을 보여줍니다. 보시면 이제 도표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도표에서 보시면 애플, 삼성, 화웨이, 샤오미 거의 비슷한 수준 보여줍니다. 불과 10년 만에 이걸 해냈다. 대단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 샤오미로부터 배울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경영 전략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잠깐 쉬었다가 3교시 때 샤오미의 경영에 대해서 또 경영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